분들, 판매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와 노력과 열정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런저런 그 기회가 있어가지고, 어, 이번에 뭐 학술 포럼도 했습니다만 그거보다 저는 이 책을 만들자고 제가 제안을 했어요. 물론 그 일 페이지부터 뭐 이백 페이지까지 전부 다 제가 쓴 건 아니고 일부는 제가 썼고 일부는 다른 사람들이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편집을 했는데, 음, 지금 누가 사인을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적어서 보내줬, 저 사인을 해줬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리하였습니다. 조성기 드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책을 만든 것도 어떻게 보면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지금까지 정말 어떻게 보면 내가 정확하게 한번 글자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없는데, 물론 뭐 논문은 많이 있지만, 그래서 이걸 한번 쓰자고 했고 이런 걸 만들었고, 그래서 오늘 마침 이제 우리 김미리 교수님 사실은 모시고 오느라고 제가 오늘 여기까지 왔고요. 온 김에 그럼 이 책을 한번 잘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다. 이 책을 썼다는 걸, 그러니까 내용을 지금 <laughs> 설명드릴 시간은 없고요. 그래서 최근에 그 몇 가지 좀 그 헤모힘 관련된 근황을 잠깐 말씀드리고, 실제로 이제 본론은 우리 김미리 교수님을 소개드리고 김미리 교수님 강의를 듣는 걸로 오늘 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난번에 학술 포럼 할 때도 사실은 굉장히 그 심혈을 기울여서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근데 해놓고 보니까 꼭 쉽게는 아닌 것 같고요. 하여튼 뭐 쉽게 좀 알아들을 수 있게 논리가 되게 처음 접하는 사람들도 아, 그게 헤모힘이구나 이런 걸 좀 해보려고 애를 많이 썼고요. 이 책도 아마 그런 관점에서 좀 되어 있고요. 그걸 좀 말씀드리고, 제일 큰 거는 다시 돌아와서 이 지금 생각에는 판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수고가 많고 지금 그 헤모힘에 관련돼서는 어, 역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거기까지 하고요. 음, 최근에도 뭐 이런저런 인도 학회도 한번 갔다 왔는데 맨날 이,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 넥타이를 왜 맨날 이걸 <laughs> 하고 다니느냐고. 그래서 내가 이거는 헤모힘 할 때만 쓰는 넥타이다. 딴 데는 감히 내가 안 메고 나간다. 그랬더니 어, 그러시냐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도 있고요. 하여튼 어쨌거나 오늘은 제가 말씀 좀 짧게 줄이고, 어, 김미리 교수님을 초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왜 이번에 김미리 교수님을 그 억지로 억지로 모셔왔냐면은 미국에 계시는 분을 제가 아마 한 열 번을 통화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통화가 잘 안 됐고, 통화가 되고 나서는 아마 한 세 번, 네 번 해서 설득을 해서 모셔왔는데, 모시고 온 김에 오늘 이 자리까지 와서 좀 리얼하게 좀 말씀을 좀 해달라 이렇게 좀 간곡하게 부탁을 드려서 모시게, 모시고 왔고요. 어, 당시 상황을 좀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천육 년도에 헤모힘을 어, 케이에프디에이에서 승인 받을 때 그때 건강기능식품심의위원회 위원장을 맡으시고 제가 굉장히 그 고맙고 좀 그 절절하게 느끼는 것은 이 양반도 워낙에 저보다 더 깐깐하고 저보다 더 원칙적이고 평가하시는 양반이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그 바람에 굉장히 헤모힘이 좀 정리가 잘 되었고요. 한편 뒤집어서 보면 고생도 좀 많이 했고 또 이제 지난번에 포럼하면서 내가 모시고 댕-, 뭐 모시고자 꼭 좀 주장을 했던 것은 어, 헤모힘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나가고 이런 터닝 포인트에서 우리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려고 이 책을 쓴 거잖아요. 그리고 이 책에 내지는 뭐 헤모힘에 관련된 지금까지의 포럼을 했고 앞으로도 이렇게 할 거다라는 포럼을 했는데 김미리 교수님 당신이 지금 가장 빛나는 마이크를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이 포럼을 할 때이다. 그러니까 꼭 와라. 그랬더니 처음에는 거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또 두 번, 세 번 열심히 좀 전화를 해가지고 설득을 했죠. 왜냐하면은 아주 개인적으로는 안 와도 그만이지만 그래도 그때 당시에 심의위원장을 하셨는데 어떤 물론 지금 개인 기업에서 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 좀 크게 보면 우리나라 건기식에 대한 굉장히 큰 그 퍼센트를 헤모힘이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심의위원장을 하셨기 때문에 그, 어, 뭐랄까 좌우간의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주는 게 우리나라 산업을 위해서 우리 국익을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꼭 좀 오고 그보다 더 기본적인 근본적인 이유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저는 이 책을 냈기 때문에 나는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다. 근데 정말로 이제 내년에 당신을 모시면 마이크에 빛이 안 난다. 그러니까 올해 와서 꼭 좀 멘트를 해주셔야지 가장 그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자리니까 꼭 와라. 그래서 겨우겨우 이제 설득을 해서 오시게 됐고요. 오신 김에 이제 여기까지 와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더 좋겠다. 왜냐하면 그날은 한 오 분, 육 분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아까 영상에도 봤잖아요. 굉장히 짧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 자, 그럼 김미리 교수님 이 양반도 저 뭐야 학자적인 부분도 굉장합니다. 논문이 한 사백여 편 되고요. 어, 식품심의위원장을, 건강기능식품심의위원장을 십 년 동안 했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그런 분이 거의 없어요. 보통 이 년, 삼 년이면 이렇게 위원장이 바뀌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굉장한 분이니까, 어, 조금 좀 김미리 교수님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워낙에 또 학자적인 분이시라 너무 학술적으로 가지 말고 <laughs> 조금 좀 쉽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여러 번 드렸고요. 어, 잘 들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조성기 박사님 학술 포럼과 함께 또 브랜드북 소식까지 감... 심의위원장을 수년간 역임하신 분이십니다.
이뿐만 아니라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국내 저명 학술지 에스씨아이급 백이십 편의 다수, 국내 등재 학술지 이백이십 편의 다수 논문을 집필하셨습니다. 또한 식품 관련 국내 특허 등록 서른여덟 건, 미국 특허 등록 한 건, 국내 특허 출원 스무 건, 기술 이전 열두 건 특허를 출원하셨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강의는 한국 건강기능식품의 경쟁력과 헤모힘의 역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미리 교수님을 큰 박수로!
오라 그럴 때 거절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 당시에 건강기능식품심의위원으로서 내가 할 일을 다 한 것뿐이다. 지금 내가 갈 이유가 없다. 여러 번 고사했지만 꼭 나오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아. <laughs> 근데 아, 그 당시에 심의를 저희가 너무 참 힘들게 했어요. 아, 심의위원들이 어, 어, 시간을 두 번에 나눠서 보통 한 번 심의하고 끝나는데 그 다음에 또 심의를 한 거죠. 심의를 해서 궁금한 것들을 우리 조 박사님을 직접 오시라고 해가지고 설명도 들었죠. 듣고 나서 이제 또 심의를 하는 거예요. 끝난 게 여섯 시였는데 여섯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밤 아홉 시 넘게까지 있었어요, 저희가. 그래서 어떤 심의위원은 아니, 우리가 도대체 한 번 심의하면 그 수당을 받거든요. 근데 굉장히 작았어요. 교통비 정도였는데 우리가 이렇게 밤늦게까지 심의한다고 심의 수당을 더 올려주는 것도 아니고 또 저녁 늦게까지 했다고 저녁 식사를 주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laughs> 막 불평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려운 거 생각하면은 아유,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이었는데 아, 그래도 제가 조 박사님이 오라 그래서 와보니까 아, 그 후에 연구도 더 많이 했고 그리고 판매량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잘 됐구나. 그리고 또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여 있는 걸 보고 사실 개인적으로 놀랐고 또 한편으로는 많이 기뻤어요. 왜냐하면 어, 이 헤모힘이라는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의 어, 국내 생산도 일 위고 해외 수출도 일 위인 자리를 차지한 것이 제가 건강기능식품심의위원장 하면서 십, 십여 년간 하면서 몇십 종을 해줬는데 없었어요. 헤모힘이 유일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아주 뭐 시쳇말로 말하면 깐깐하게 심의를 하고 조성기 박사님을 괴롭혔는데, 제가 여기 와서 직원들이 저를 이렇게 뭐, 어, 여기 스키까지 이렇게 뭐 나를 데리고 다니면서 뭐 이렇게 분장도 해주고 화장도 해주고 뭐 안돼 굉장히 친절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내가 다시 학교에 온 느낌? 그분들이 다 내 제자인 느낌 같이 참 이 애터미 직원들이 친절하고 정말 그렇게 잘해줘서 너무 따뜻함을 느꼈는데, 바로 들어오기 전에 박한길 회장님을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만나서 악수를 하는데 어, 우리 헤모힘을 그렇게 힘들게 하신 분이군요 하고 저한테 <laughs> 그런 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아 그렇죠. 그래서 헤모힘이 이렇게 크지 않았습니까? <laughs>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 이것까지만 해도 돼요. 근데 제가 왜 강의를 수락했냐 하면 포럼 때 제가 말하는 거를 들으신 분들이 저한테 와서 어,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제가 말하는 걸 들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도움이 됩니까? 뭐 좋아, 좋았어요 그러시길래 뭐가 좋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헤모힘이 <clears throat> 그렇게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을 때를 몰라서 그걸 알았던 게 너무 좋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쭉 하다 보니까 아, 이분들한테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게 뭔지를 좀 정확히 얘기를 해주는 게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자료를 제가 그동안 학교에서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연구를 어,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다. 왜냐하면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도 했고요. 저 교회 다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데요. 성경에도 보면은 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근데 거기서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그 지식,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망하지 않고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중간중간 헤모힘 얘기를 하겠지만 전반적으로 건강기능식품이 무엇이고 어떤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고 우리의 위치가 어딘지를 좀 아는데 도움이 될 것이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그 화면에 아, 건강기능식품 시장 현황과 소비자 실태 조사한 자료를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올해 건기식의 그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말을 제가 줄여서 건기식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규모는 육조 사백사십억에 달합니다. 이 건기식이 이천사 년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빵원이었죠. 빵원인데 지금까지 이러면서 육조까지 이제 발전을 한 겁니다. 어, 전국의 육천칠백 그 패널 조사를 한 결과를 보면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에서 한 건데요. 구매한 경험을 가진 사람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가구 수를 보면은 천팔백만 가구라고 그래요. 우리가 오천만인가요? 그러니까 한 뭐 사분의 일 정도는 이제 구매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올해는 그런데 최근 십 년 동안에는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어떻게 발전해왔는가를 보니까 약 세 배 이상 식품 시장이 커진 거죠. 이천십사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를 보면은 세 배 이상 커졌다. 근데 왜 커졌는가 그걸 살펴보니까 사람들이 건강에 관심이 많아진 거예요. 왜냐면은 그 전까지는 뭐 돈 많이 버는 거, 뭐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 많이 잘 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다 집중을 하는 거예요. 어, 특히, 어, 이천이십 년 우리 팬데믹이 왔었죠. 그때 특히 절실히 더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면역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많이 증가했습니다. 근데 건강기능식품은 대부분, 어, 뭐 오십 대 이상, 육십 대 이상 그 어르신들이 많이 드는, 드시는 걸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고 그랬는데, 팬데믹 이후에는 심지어는 어린아이들까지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저변으로 확대된 것이죠. 특히 그 까다로운 엠지세대까지도 이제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관심이 많고 섭취 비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셀프 메디케어가 부상하면서 병원에 안 가고 자기가 자기의 그 건강을 챙기면서, 어, 병 안 걸리게 하는 그런 그 트렌드가, 어, 팬데믹 때문에 생겨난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가 고령화가 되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의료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평균 수명이 옛날에 뭐 육십오 세라고 하면 지금은 칠십오 년, 뭐 팔십 년 이렇게 또 뭐 구십 세까지 늘었지만 죽을 때까지, 죽기 전에는 십 년 여성, 뭐 남성은 한 십오 년, 이십 년 동안을 거의 대부분이 병상에서 보낸다는 거예요. 굉장히 슬픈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평균 연령만 높아지면 뭐예요?
건강하지 못하게 병원 신세를 지고 자기 의지로 식사도 못하고 자기 의지로 걷지도 못하면서 병원에서 십 년, 이십 년간 사는 것이 현실이다 보니까 노인들이 우리는 노후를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인식이 커지면서 이제 발달하게 된 것이죠. 어, 십구 년도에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건강관리 비법에 대한 그 설문조사를 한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운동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두 번째가 건기식을 섭취했다는 거죠. 섭취한다. 어, 세 번째는 건강검진이고 네 번째가 식습관 개선이에요. 저는 또 영양학을 전공하는 입장에서는 식습관 개선이 더 우선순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우리나라 사람들이 건기식 섭취가 이 위로 부상했다는 거죠. 그만큼 건강기능식품이, 어, 시장이 그 확대가 되고 팔십이 퍼센트나 되는 사람이 건강기능식품을 먹었다. 그렇게 인지도가 높아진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일이라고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이 시장에 나오면 그것이 정말, 음, 그런 기능이 있어 하면서 잘 안 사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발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이제 저희 식품, 어, 안전처에서 그러한 기능을 잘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어, 건강기능식품 시장으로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앞으로는 지금까지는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지금 여기 도표는 이천십일 년도에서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어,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어떻게 변화되어 있는가를 쭉 추이를 보고, 어, 누적 평균을 연평균으로 해본 건데요. 이십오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했다는 거죠. 일 년에. 그런데 우리나라인 경우에 지디피가 얼마죠? 뭐 제가 보니까 아주 높았을 때는 한 이천 년도 초에 한 육 퍼센트? 뭐 그랬던 것 같고요. 요즘은 뭐 거의 뭐 영에서 이, 뭐 영, 이만 돼도 높은 거죠. 이 퍼센트를 했다가 다시 낮추고. 그런데 대부분의 선진국들이요, 연평균 이에서 삼 되기가 아주 어려워요. 그런데 건강기능식품이 이렇게, 어, 고속도로로 성장했다는 것은, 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우리나라뿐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미국에서도 그렇습니다. 미국의 성장률이, 어, <clears throat> 육 퍼센트 있을, 이었을 때도 건기식은 한 십 퍼센트 성장을 했었고요. 또 미국이 뭐 육 퍼센트 했을 때가 없어요. 삼 퍼센트 있을 때도 거의 육, 칠 퍼센트 성장을 했었습니다. 어, 우리나라인 경우는 지금, 어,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많이 성장을 했는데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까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이렇게 확대되는 것은 고령 인구의 증가에 있다라고 보여주는 거죠. 어, 이천십일 년도에는 고령 인구가 십일 퍼센트지만 이천이십육 년도에 가면은 우리가 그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그러면 초고령 사회라고 그러죠. 그렇게 해서 이제 높아지는데, 어, 앞으로는 점점점 노인들이 더 증가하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 시장도 더 확대될 거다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특히 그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의학은 발달돼서 평균 수명이 늘어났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만성질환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노인의 구십 퍼센트는 만성질환을 한 개 이상 가지고 있고요. 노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만성질환을 세 개 이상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인이 되면 옛날에 이십 년 전만 해도 미국에서 이렇게 알약을 한 주먹씩 먹었어요. 그 알약이 뭐냐면 건강기능식품이죠. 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건강기능식품 제형을 다 풀어서 알약도 있고 캡슐도 있고 파우더도 있고 뭐 젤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많은데 옛날에는 그랬다고 해서 아침, 점심, 저녁 한 주먹씩 이렇게. 그럼 뭐예요? 그러면 이건 비타민 C예요. 이건 칼슘이에요. 이건 관절염 약이에요. 고혈압이에요. 당뇨 이런 약을 먹고 있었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이십 대보다는 육십 대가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는 비율이 두 배 이상, 어, 표에서 나타나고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어떨까? 이거는, 어, 우리나라 정부에서 예측을 하고 그렇게 산업을 육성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미래 계획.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미래 계획이니까 좀 타이트하게, 어, 실현 가능하게끔 뭐 이렇게 많이 그 부풀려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의 추이와 경제 성장 이런 걸 보고 이제 한 것인데요. 이 식품 산업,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리고 외식 산업까지 포함해서 현재가 한 육백육십 조 정도 돼요. 굉장히 큰 것이죠. 어, 그거에 비해서 이제 건강기능식품은 현재 육천, 아, 육조 일천억 정도고, 그리고 의약품, 어, 산업은 삼십일 조 정도 되는 비율로 차지하고 있는데, 그런 산업들이 이공삼공 년도에는 식품 산업은 한 일 점 육 배 정도 증가될 것이다 라고 이제 기대하고 있고요. 건강기능식품은 다섯 배 정도로 확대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의약품은 상대적으로 일 점 이 배로 낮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건강기능식품이 어, 생산되는 순위를 한번 제가 보니까 이십삼 년도 데이터인데요. 그 여러분들이 보시는 왼쪽에 있는 데이터는 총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거기에서 일 등은 홍삼이고 비타민 무기질, 프로바이오틱스, 그다음에 오메가쓰리라고 하는 것들이고 이제 오 번이 헤모힘, 어, 혼합 추출물인데요. 이거는 이제 고시형하고 개별 인정형을 합쳐서 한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 음, 표는 개별 인정형만 보았을 때, 개별 인정형만 보았을 때 생산, 판매, 수출 보면은 생산과 수출이 일 등이 헤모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외에 뭐, 어, 그 다른 많이 팔리는 거 눈 건강도 있고 또 황기 추출물도 있고 이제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헤모힘이, 어, 생산과 수출이 일 위인 그, 어, 품목이 되겠습니다. 근데 앞으로를 더 예측을 해본다면은, 어, 팬데믹 이후에 이 헤모힘이 급부상을 했듯이, 어, 앞으로는 어떨까? 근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요, 어, 그 이천이십오 년도에 팬데믹이 올 거다라고 얘기는 했어요. 어, 지난번에 온 것보다 더 센 것이 올 거다라고 그랬는데 정말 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일에 이제 온다면. 근데 옛날부터도 더블유에이치오나 미국의 에프디에이에서는 앞으로는 굉장히 면역이 더 중요하게 될 거다라고 이십 년 전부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에 근거한다고 보면은, 어, 면역에 관련된, 어, 이런 그 제품들은 더 많이 팔릴 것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재미있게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 연령별로 건기식을 섭취하는 것을 보면 한 오십 대 정도인 경우에는요, 혈관에 관련된 건기식을 먹고요. 또 면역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뼈와 관절, 아무래도 이제 관절염이나 뭐 뼈, 무릎 많이 아프니까 그런 거를 먹고 있다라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오십 대는 혈관과 면역과 뼈, 관절에 대한 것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슬라이드는요. 그러면 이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게 뭐냐를 좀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시장도 확대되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많이 인식도도 좋아지고 있는데 이게 뭐냐. 이 그림으로 보시면 됩니다. 식품과 의약품의 중간지대예요. 식품도 식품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의약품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식품은 무엇이냐? 의약으로 먹는 것을 제외한 모든 식품을 우리가 식품이라고 하죠. 우리가 먹는 거, 일상적으로 먹는 거요. 그 일상적으로 먹는 거는 독성이 있나요? 없죠. 전혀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식품은 식품위생법하고 축산물 그 위생관리법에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이 어, 그 식품위생법에 걸린다고 그러잖아요. 식품위생법의 지배를 받고 있어요. 의약품, 우리가 병원에 가서 뭐 관절이 아픕니다, 뭐 고혈압이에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질병의 진단을 받고 의사가 처방하는 것, 의약품이라고 그러죠. 근데 그 의약품들은 약사법의 지배를 받아야, 이렇게 뭐 약사가 아니고 약사법의 이제 지배를 받고 있죠. 그런데 의약품으로 허가를 내줄 때는요, 우리가 병이 나면은 그 약을 사서 먹지만 이 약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아, 약으로 개발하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돈이 많이 들기도 하지만 그 약을 어, 허, 허가, 허락을, 허가를 해주는 것은 그 약이 가지고 있는 치료의 목, 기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치료의 기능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약이라는 것은 치료의 기능도 있고 부작용의 기능도 있어요. 근데 부작용하고 치료하고를 비교해 봤을 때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치료의 기능이 더 높다라고 하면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의약품은 먹으면 어떻다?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지 부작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의약품을 먹을 때는 어떻게, 어떨 때 우리가 먹게 되죠? 병이 나야지 먹는 거예요. 그런데 병이 낫기 위해서 먹지만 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해 주나요? 네버, 에버. 전혀 아니에요. 어, 감기 걸렸어요. 그러면 병원에 가서 진단받고 약을 처방받으면은 일주일 가요. 그런데 약을 안 먹고 가만히 버티면은 칠 일 가요. <laughs> 먹으나 안 먹으나 사실 어, 동일한 결과지만, 그런데 그, 그 감기약이나 대부분의 약들은요, 증상 치료입니다.